카자흐스탄의 어, 롱킴 선수, 또 중국의 판커신 선수와 함께 출전하겠습니다. 판커신 선수도 이번 대회 정말 유력한 금메달리스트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백 미터에서는 특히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에서 지켜봐야 될 선수입니다.
예. 자, 현재 김지유가 삼 위에서 레이스를 하고 있고요. 판커신이 앞서 나갑니다. 이 위까지 준준결승에 진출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카자흐스탄 선수를 좀 제쳐, 자, 바깥쪽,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섰어요. 김지유.
네, 이제 판커신 선수를 빨리 갖다 붙여야 됩니다.
예. 김지유 이 위까지 올라왔고 이제 두 바퀴가 남았습니다. 판커신 선수가 약간 많이 앞서 있는데, 아, 김지유 따라 붙습니다. 김지유
이제 마지막.
네, 뒤에서 따라붙는 속도가 어마어마한데요.
마지막 바퀴. 자, 여기서 과연 일 위로 올라올 수 있을지. 자, 김지유 바깥쪽 한번 노려보는데 다시 안쪽. 하지만 순위가 바뀔 것까지는 않습니다. 판커신 일 위, 김지유 이 위로 준준결승에 진출합니다. 김지유 선수도 이번 시즌 아주 눈부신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더 많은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대한민국 여자 쇼트트랙이 심석희와 최민정으로 대표되는 쌍두마차였잖아요. 김지유 선수까지 합쳐서 내년 평창에서의 삼두마차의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어, 충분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판커신 선수를 보면은 세계 랭킹 오백 미터에서 삼 위가 돼 있는, 랭킹이 돼 있는 선수거든요.
어,
근데 김지유 선수가 저렇게 마지막까지 비슷하게 들어온다는 거는 그만한 자신감이 또 있고 스피드가 많이 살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판커신 선수 지금 레이스를 봤습니다만 일 차 대회, 이번 시즌 월드컵 일 차 대회 때 오백 미터에서